한때 선풍적인 유행이 일어났던 저탄고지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사법의 열기가 요즘은 시들해졌지만 이 요법으로 상당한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질환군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이 식사법이 거의 만병통치약처럼 유행이 되기도 했지만 이 식사법이 효과가 없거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기고 반대 논리들이 등장하면서 차츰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만 사실 이 저탄고지 식사법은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환자들에게는 아주 유익한 점이 많기도 하고 특히 망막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아주 효과적인 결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지난 유튜브 영상에서는 중성지방이 콜레스테롤보다 나쁜 이유에 대해 설명드렸고 당에서 유래된 중성지방이 아주 끈적거리고 점착성이 강하기 때문에 혈관에 달라붙게 되고 혈관의 탄력성을 떨어뜨리고 혈관을 좁아지게 만드는 주범이라고 했던 것인데 이것은 관상동맥에서도 동맥경화를 야기하는 주범이 되고 말초혈관에서도 마찬가지로 말초혈관을 경화시키고 막히게 하는 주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혈중 중성지방 수치만을 확인할 수 있겠지만 이미 경화된 혈관에 붙어있는 중성지방들은 아예 수치에 반영되지도 않습니다. 또한 복부에 쌓이는 내장지방도 수치에 반영되지도 않습니다. 이를 어찌 보면 저장 중성지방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혈중 중성지방도 위험하겠지만 이렇게 혈관에 달라붙어 쌓여있는 중성지방 자체가 사실 더 치명적일 수 있겠고 이것은 다양한 방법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당에서 유래한 점착성 있는 중성지방이 말초에서 일으키는 문제 중 하나가 다양한 망막질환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명으로 이어지는 당뇨병성 망막증, 황반변성, 황반부종 기타 여러 망막질환이 결국 혈당이 높거나 중성지방이 높은 데서 비롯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과거 저탄고지 식사법에서도 가장 효과를 볼 수 있었던 환자들이 망막증 환자들이었고 안과 의사들이 여러 치험례를 전하였습니다. 혈당이 높은 것과 중성지방이 높은 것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동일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에서 유래된 중성지방이 높은 것이 혈당 자체가 높다는 것과 동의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혈당이 모든 혈관에서 합병증을 일으키는 이치와 중성지방이 모든 혈관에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는 이치도 동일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망막혈관에 문제가 생긴 사람에게 저탄고지를 하는 것은 혈관을 해롭게 하는 중성지방을 줄이고 이미 혈관에 쌓인 중성지방까지 연소할 수 있기 때문에 그처럼 극적인 시력 개선 효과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런 저탄고지 식사법이 필요한 환자는 우선 중성지방 수치가 아주 높은 환자들일 것입니다. 물론 저탄고지 식사법 말고도 중성지방을 낮추는 방법은 많습니다. 지난번 소개드린 대로 저녁 식사를 일찍 하고서 반드시 운동을 한 후 자리에 눕는 방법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저녁에 생식을 하면서 당근이나 파프리카, 배추 등등 야채식을 하기도 합니다. 생식도 좋지만 허기가 질 수 있어서 다양한 야채들을 미리 썰어놓고 충분히 먹고 나면 그나마 든든합니다. 중요한 것은 저녁 식사 후 인체가 에너지를 쓸 일이 없다는 점을 잘 인식해서 높은 탄수화물 섭취 후 이로 인해 중성지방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만은 막자라는 것입니다. 중성지방이 높아지면 거의 모든 혈관 질환들이 다 생길 수 있고 혈관들의 탄력성이 떨어지면서 근육의 영양 공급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주로 저질 체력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더 저녁 식사 후 바로 침대에 눕게 되는 악순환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중성지방 수치는 더 높아지고 혈관 상태는 더 나빠지고 체력은 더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